크리스마스가 태양신을 섬긴 이교도들의 절기라고 더 이상 지켜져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12월 25일이 율리우스 역으로는 동지이고, 동지는 밤이 가장 길지만 동지를 기점으로 낮의 길이가 점점 길어지기 때문에 로마 시대 당시 이교도들이 태양의 탄신일로 지켰기 때문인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게 문제라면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은 선데이니까 태양의 날이죠. 이건 역시 태양신을 섬긴 풍습에서 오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따지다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당시 로마 황제를 주로 칭하던 말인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주로 칭했으니까 이것도 이방의 풍습을 따르는 것이라고 해야 할까요? 물론 주라는 단어는 고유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때로 윗사람을 이렇게 부를 수 있는 표현이긴 합니다만, 아무튼 이런 문제를 로마서 12장을 살펴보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바울은 로마서 12장 서두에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라고 한 부분을 유진 피터슨은 그의 메시지 성경 역본에서 다음과 같이 풀어서 번역하고 있습니다. 문화에 너무 잘 순응하여 아무 생각 없이 동화되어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대신에 여러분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그러면 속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는 부분을 유진 피터슨은 문화에 순응하거나 동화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로 풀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culture라고 말한 대목, 그러니까 문화라고 표현한 부분에 주목해야 하는데요. 말하자면 여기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문화에 동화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은 세상 문화와 접촉하는 것을 피하라는 소극적인 의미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세상 문화를 변혁시켜야 할 당위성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어떤 행동도 진정으로 변화되기 위해서는 그것이 습관이 되어야 하듯이 어떤 사회가 기독교적 복음의 영향을 받아서 변혁되기 위해서는 그 사회의 문화가 기독교적 가치관으로 변화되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는 점점 쇠퇴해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면서 기독교와 교회의 영향력이 점점 약화되고 있다는 것은 여러 통계 지표들이 말해주고 있고 또 실제로 각 교회의 교세 현황을 보아도 알 수 있는데요. 사실 한국 교회도 예외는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한국 교회가 침체기에 접어들었다면 한국 사회에 다시 복음의 영향력을 발휘해야 하는데 그것은 단순히 그리스도인들끼리 교회 안에서만 활동하는 것을 그쳐서는 안 되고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세상 문화를 바꿔나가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이 변혁된다는 것은 문화가 바뀐다는 말입니다. 성경이 그것을 말해줍니다. 성경은 기록 당시의 문화적 배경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시의 문화적 배경 속에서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졌죠. 이를테면 모세 오경의 율법은 바빌로니아의 그 하무라비 법전과 유사성이 많이 있습니다. 레위기 19장에 나오는 토지 규정이나 출애굽기 21장에 나오는 동해 보복 사상 같은 것이 대표적인데요. 그러나 유사하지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하무라비 법전에서의 동해 보복법은 평민은 평민끼리 또 귀족은 귀족끼리라는 동일 신분에서의 동일 보복이었고 신분 계층을 불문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 모세의 율법은 당시의 유래를 찾기 어려운 아주 혁신적인 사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적 세계관은 당대의 문화를 바탕으로 하지만 당대의 문화를 극복하거나 뛰어넘는 보편적 전망을 보여준다는 점이죠. 왕정이란 제도도 그렇습니다. 이것은 원래 이방적인 문화 속에서 정립된 제도였죠. 이스라엘은 원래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는 신권 통치를 기반으로 출발한 국가인데 사사시대 이후부터는 이방의 문화 가운데 하나인 왕제도를 도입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용인한 왕정은 비록 세상의 문화를 차용한 것이지만 그 핵심은 아주 다릅니다. 그것은 이방의 왕들처럼 백성 위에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백성을 섬기는 왕 개념이었죠. 더구나 이스라엘의 왕은 율법에 따라 치리하는 일종의 입헌 군주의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아합 왕은 이 원리를 어긴 때문에 가문이 멸족되기도 했죠. 그래서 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바로 이 원리를 제자들에게 설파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하신 말씀에서 왕이 곧 법이었던 시대에 성경은 이미 공복으로서의 왕 개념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태양의 탄생일로 이교도들이 지켰던 12월 25일을 예수님의 탄생일로 지키게 된 것은 이교의 풍습을 그냥 막연히 따른 것이 아니라 태양보다 더 크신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일로 대체한 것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교의 풍습을 추종했다기보다 극복한 셈이죠. 마찬가지로 태양의 날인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는 것도 이날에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에 역시 이교도들의 풍습을 누르고 그것을 새롭게 대체한 것으로 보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 합니다. 또 로마 황제를 칭하던 주라는 명칭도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우리의 주군이 되신다는 점에서 주님으로 칭하는 것은 이방의 문화를 추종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변혁시킨 것으로 보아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튼 성경이 세상 문화 속에서 주어진 계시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문화 속에서 그 문화를 변혁시켜 그 원래의 본질을 회복해야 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5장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고 했다고 해서 그들과 교제를 완전히 단절하라는 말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만약 그리하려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고 한 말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외딴 수도원이나 산속의 절간 같은 곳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존재해야 하는 거죠. 말하자면 이런 모든 것들은 사도 바울이 입버릇처럼 설파한 주 안에서 혹은 예수 안에서 라고 표현한 말에 함축된 의미인데요. 바로 이 주 안에서 세상의 문화는 기독교의 문화로 재조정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속에 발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세상 문화를 무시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세상 문화를 변혁시키는 주역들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따라서 단순히 이신칭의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신앙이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복음이 현실의 역사 속에서 문화화되어야 하는 거죠.
개인의 신앙이 뿌리를 내려 습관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복음이 세상 문화 속에서 문화를 복음적 마인드로 transforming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이 로마서 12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중요한 요지이기도 하죠. 21세기도 어느덧 사반세기에 접어들었는데 요즘 주위를 돌아보면 세상 문화를 변혁시켜야 할 기독교 문화가 도리어 세상 문화에 점점 잠식되어가는 느낌마저 듭니다. 사실상 20세기 말부터 위기의 목소리, 그러니까 교회 갱신의 목소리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기독교와 교회는 계속적으로 하향 곡선을 그으면서 추락하고 있을까? 결국 그것은 지금까지 살펴본 바대로 복음적 가치가 문화화되지 못하고 있다는 말인데요. 한국의 경우만 보아도 교회의 수가 편의점보다 많다고 하는데 도대체 왜 복음의 영향력은 쇠퇴해가고 있는가? 왜 기독교적 문화가 세상 문화를 변혁시키지 못하고 변방으로 밀려나고 있는가 하는 점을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 로마서 12장의 본론을 다루기 전에 이 문제를 한번 언급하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우선 오늘날 교회 침체의 근본적인 원인, 그러니까 큰 틀에서의 문제를 먼저 제기해 봅니다. 일단 한국에서의 기독교 복음이 문화화되지 못하는 가장 큰 장벽은 신앙과 세상을 분리하는 이원론 때문이다 라는 화두를 먼저 던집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교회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세상을 향해 목소리를 냈습니다. 대표적으로 3.1운동의 주역들의 다수는 기독교인들이었고요. 또 일제하에서 기독교인들은 민족의 자주 독립을 위해서 계몽활동이나 교육에 누구보다 앞장섰습니다. 말하자면 일제의 식민 통치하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맹렬한 사회 참여를 했던 겁니다. 일제시대 신사참배의 강요에도 교회는 저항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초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이념은 기독교적 정신으로 자유민주주의를 구현하는 일이었죠. 이 당시만 해도 그리스도인들이 정교분리라는 말을 신앙과 세상을 분리하는 이원론적 사상으로 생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한국교회는 나라가 위기에 처해도 적극적으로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목소리를 내지 않고 있다는 점이죠. 이 교회가 정치적 목소리를 내는 것은 정교 분리에 어긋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일제시대 때 총독부가 이 교회의 신사참배를 강요할 때에도 이 정교 분리 원칙을 내세웠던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식민지 시대 총독부의 논리를 지금처럼 독립한 민주국가 시대에서조차 버젓이 따른다는 것은 정말 말이 안 되죠. 그런데도 오히려 지금은 교회들이 먼저 정교 분리를 잘 실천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성도들 간에도 서로 정치적 견해를 주고받는 일은 암묵적으로 금기시되는 형편이 아닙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회는 차별금지법을 입법 발효시키기 위해서 밀어붙이고 있지만 모든 교회들이 총력을 다해서 저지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부 교회들은 적극적으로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긴 하지만 대다수는 오히려 차별금지법은 인권과 자유와 평등이란 그 시대적 가치를 담고 있는 법안이고 이미 서구에서 많은 선진국들이 법을 제정했다는 이유로 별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듯합니다. 게다가 차별금지법이 발효되어도 교회에서 동성애 반대 설교를 하는 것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는 말에 설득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국회에 발의된 차별금지법에는 성적 지향의 차이를 가진 사람을 차별하는 것을 공적으로 선전하는 것을 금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 법이 통과되고 나면 동성애 반대를 교회 안에서 설교하는 것은 허용될지 몰라도 그 설교를 교회 홈페이지에 올리거나 또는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순간 차별금지법에 저촉될 공산이 큽니다. 때문에 요즘 대부분의 설교가 미디어에서 반복 재생되는 환경을 생각하면 차별금지법은 사실상 교회에서 동성애 반대 설교를 막고 있는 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어떤 신학자들은 또 혹은 목회자들 가운데는 이 차별금지법을 지지하고 성경은 동성애를 금하고 있지 않다고까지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런 형편이죠. 게다가 교회가 북한 인권 탄압에 침묵하고 북한의 지하교회나 탈북자들의 현실을 외면하고 또 북한의 그 핵무기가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현실에 눈 감는다면 이것이 진정으로 교회가 사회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냐 하는 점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무튼 이런 급박한 위기, 그러니까 세상의 문화가 기독교 문화를 뒤덮으려고 하는 이런 음습한 세태 속에서도 아무런 위기를 느끼지 못하고 개인 구원이나 개인의 신앙훈련으로만 만족하는 신앙이라면 결코 복음이 문화화되지 못하고 기독교는 사회를 변혁시키기는커녕 세상 문화에 잠식되는 결과를 가져올 겁니다. 결국 이것은 큰 틀에서 보면 이런 현상의 가장 큰 원인은 한국 교회가 신앙과 세상을 분리하는 이원론적인 현상에 빠진 때문이다 하는 진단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한국 기독교는 적극적으로 사회의 빛과 소금으로서 역할을 했는데 21세기에 들어서면서 한국 기독교가 왜 이런 이원론적 사상이 심화되어 왔을까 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다음 영상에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